자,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a, y는 b. 자, 요거를 먼저 6을 곱해야 되겠습니다. 6을 곱해서 3x 플러스 3, 6 곱하면 2 분자에다가 2를 곱합니다. 6을 곱했으니까 6. 3x 플러스 2y는 1이니까 넘어가서 5가 되겠죠. 자, 여기는 20을 곱합니다. 그럼 분자에다 4를 곱하겠습니다. 4x 플러스 8. 약분하면 5죠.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5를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10은 20 곱하는 거였죠. 그래서 20 5 나왔고, 요거 정리. 4x 빼기 5y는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2죠. 넘어가면 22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나온다. 자, 여기다가는 4를 곱하고 여기다가는 3을 곱해서 x부터 없앨게요. 12x 플러스 8y는 5, 4, 20, 12x 마이너스 15y는 66. 자, 빼볼게요. 그러면 23y는 66에다가 20 빼주니까 마이너스 46이네요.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2가 나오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어 볼게요. 3x 마이너스 4y는 다시 3x 마이너스 4는 5, 3x는 9가 돼서 x는 3이 나오네요. 이게 a가 되고 2가 b가 돼서요. 두 개 더하면 1이 나오겠네요. 9번의 답은 3.